나타나이프 이 킬 시 육천 원? 일 라운드에? 오케이. 아, 이런 거 근데 하다보면 됨. 이런 거 하다보면 돼요. 무조건 안 될 수가 없음, 님들. 오늘은 열일곱 시간을 자더니 신생아에 빙의됐나요? 야, 뭐 열일곱 시간 잘 수도 있지. 사람이 잠이 부족하면은. 야, 요즘 최근 들어서 맨날 방송 새벽 네다섯 시까지 하잖아요. 뭐 열일곱 시간 잘 수도 있죠. 난 그렇다고 생각해. 이 녀석을 어떻게 구워 삶아 먹어볼까? 이 녀석을 어떻게 맛있게 구워 삶아 먹어볼까? 가버렸!
콩.
야, 왜 칼이 안 휘둘러져? 아니, 칼이 안 휘둘러졌음, 님들. 아니, 아니, 이게 칼이 내가 오른쪽 키를 눌렀는데 칼이, 칼이 씹혔어. 아, 아. 아. 잠깐만, 이 녀석 쉬운 상대가 아니다. 그래, 지금 가니메드 이거 화났다, 화났어, 화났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내가 먹으려 그랬는데. 아, 이 저 자식이 먹었네. 공벌레야, 그냥 미션 건애한테 나타나이프 들이대고 돈 뺏는 게 더 쉬울 것 같다. 그거 진짜예요? 아니야, 하다 보면은 깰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님. 나타나이프 이 킬 미션 내가 보여줌. 쑤셔!
Hello, motherfucker.
마구마구. 아씨, 아이 새끼야, 안돼. 아니, 거기 왜 뒤에 왜 뚫린 거야? 아니, 나 드디어 일 킬 먹었구만. 씨, 거기 왜 뚫린 거야? 그런 게 어딨냐? 어? 너는 거기다가 후장에 갖다 놓음? 이러고 있네. 너 나가. 다음 컨텐츠는 오징어 몸통 딸로 부탁한다. 나 너도 나가. 아, 이 새끼들 내가 뭐 온리팬스를 올려. 에휴, 그거 우리끼리의 비밀이라고 했잖아. 여기까지 와서 말하면 어떡해. 채팅 좀 깨끗하게 쳐라. 진짜예요? 나가. 세상에서 어? 제일 채팅 더럽게 치는 놈이 어? 채팅 좀 깨끗하게 쳐라. 이건 뭐야, 뭐 세균맨이 샤워한다는 소리랑 거의 동급이.
가둬놓고 조져! 나이스! 환영합니다. 일로 오세요. 내 손에 죽으란께 좀. 아니 저거 안 죽어. 죽을 생각을 안 해 저게. 이 와중에 또 달리기는 또 졸라게 빨라요. 이거 강시 좀비 이거. 뒤지기는 더럽게 안 뒤지는데 달리기는 또 더럽게 빨라. 잡어! 저거 잡어! 그렇지! 저 녀석이 내 뒤에서 나를 따라 먹으려고 했어. 시청자를 족같이 대하는 새끼가 열한 시에 시청자를 사랑하자라고 띄워놓는 건 뭐냐고요? 아이 뭔 소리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공벌레가 시청자를 사랑하자고 하는 건 정치인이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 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
공,
아 저거 채팅 읽다 뒤졌네. 일로와 일로와. 네 채팅 읽다가 죽었어. 너가 대신 나의 욕망을 풀어라. 그래요? 너도 돼요? 나가. 아이 말하는 거 봐. 아니 후원을 넣으라니까 그럼 자 넣어도 돼요? 이러고 있네. 아우 진짜 그 구멍 아니야. 패치 봤냐고요? 패치 봤죠. 근데 뭐 별거 없더만. 좀클 랜덤룰 나오는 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와 얘네 지금 와 나 지금 슬슬 쪼여오는 거 봤어요 이 새끼들? 좀비 되면 나 배신하려고? 와 쪼여오는 거 봐 이년들. 개무섭네 그냥. 공포영화가 따로 없어.
공,
어? 아 아니 니들이 뭐라 해서 그래. 여러분들이 칭찬과 그거 응원 격려를 해주면은 제가 킬을 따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어우 공벌레 존나게 못하네, 어우 공벌레 나가 죽어라, 어우 공벌레 칼질을 그렇게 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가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있잖아요, 그 당근에다가 욕을 하면은 욕을 한 당근은 아유 비실비실 이렇게 이제 칭찬을 한 널 사랑해 좋아해 너가 최고야 이렇게 말한 당근은 쑥쑥 자라났다. 여러분들도 칭찬과 격려 응원을 해주셔야 제가 쑥쑥 자라나서 이제 킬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공벌레는 좋겠다. 지가 따이면 저격 비방탓 하면서 시청자 개돼지를 다 납득시킬 수 있으니까. 공벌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 새끼 썩 뭐야 이거 푸사?
공,
아 이 개생키가. 야 나가 이 너 일로 와. 아우 이 개생퀴. 푸사 뭐야 너 뒤질래?
시작 걸 거면 지금이에요.
공병, 공벌레, 병신. 나가. 아이고, 쌈님 멤버십 다섯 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다냥. 공장, 공벌레 장애. 너도 나갈래? 근데 여기서 킬 해야 돼, 진짜로. 공. 아우, no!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오우, 저 무서워. 좀 무서운 거예요. 좀 무서운 좀비라서 촉수 맞습니다. 가까이 가면은. 절대 칼질을 하지 마, 저거한테. 저거라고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아우, 좀 저리 가라. 뭐야, 이거 보쌈한다, 이 새끼들.
제대로
공.
제대로
어, 일단 뛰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어, 일단 일 킬 했어. 어, 야, 얘들아, 나 힘을 내게, 힘을 내게 도와줘. 힘을 내게 도와줘, 제발. 어, 힘을 내야 돼. 아우, no! 이게 내 킬이 아니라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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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No! 벌레님 칼질로 킬 따는 것도 정말 대단한 거예요. 화이팅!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어요. 와, 정말 아쉬워요. 벌레님의 가능성을 믿어요. 와, 존나 잘한다. 고대발잡이 꺼져. 내가 대타 뛴다. 아이, 타 유튜버 언급하지 말랬지. 와, 벌레님 벌레 같아요. 칭찬. 나가. 아양 떨지 말란 말이야.
미션 걸 거면 지금이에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타나이프 킬 반드시 삼 라운드 안에 해내겠습니다. 어떻게든 해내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뭐 어떻게든 한 라운드 안에 어 이 킬. 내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그렇지 쉽다고 생각하면 쉬워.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쉽다고 생각해야 이제 내 마음속에 그 limit를 해제할 수가 있어. 마음속에 자물쇠를 풀어봐요.
도대체라고!
공. 아우, 비켜 이씨.
브이아이 스트리밍 온라인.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First kill.
핵이 아니라고.
Headshot.
아, 씨발! 아, 이 개새끼들. 어? 그렇지! 어, 씨발! 야! 가져와! 아. 야! 아오이, 어까, <laughs> 어까 나가! 어, 존나 힘드네, 진짜, 씨. 와, 씨. 눈물이 날까! 아. 아. 이 정도? 영화 한 편 썼습니다. 무시받고, 천대받고, 놀림받던 해냈습니다.
미션 걸 거면 지금이에요.
이런 영화는 존망해야 되는데. 나가, 이 새끼야.